안녕하세요. 필수 상식백과입니다. 2025년 1월 19일 윤석열 대통령 지지자 86명이 법원 청사에서 난동을 부리다 경찰에 연행됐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그리고 왜 이렇게 많은 인원이 한꺼번에 연행됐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사건은 2025년 1월 19일 오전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발생했다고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지지자들이 특정 재판 결과에 항의하기 위해 법원 앞에 모였는데 일부가 청사 내부로 진입을 시도하면서 경찰과 몸싸움이 벌어졌다고 전해집니다. 결국 경찰이 출동해 86명을 현장에서 연행했고 이들 중 일부에게는 구속영장이 청구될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왜 법원에 난입했나? 지지자들이 주장하는 내용은 사법부가 윤 대통령 관련 재판에서 편향적인 결정을 내렸다는 것입니다. 이에 항의하기 위해 법정 안까지 들어가 직접 목소리를 내려고 했다는 주장이 나오는데요. 법원 청사 내부까지 시위대를 진입시키는 것은 불법일 수 있다는 지적과 함께 사법부 독립을 훼손한다는 비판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목격자들의 말에 따르면 처음에는 평화로운 집회 분위기였지만 일부가 건물 안으로 들어가려다가 경찰과 충돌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고성을 지르거나 문을 강제로 열려는 시도가 있었고 현장에서 기동대가 긴급 투입되면서 많은 사람이 순식간에 연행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 측은 법원 내 질서를 심각하게 훼손하고 안전을 위협하는 행위가 있었기 때문에 현행범으로 체포할 수밖에 없었다는 입장입니다. 연행된 86명 중 누구는 단순 조사 후 석방될지 누구는 구속될지 아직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관련 수사는 현재 진행 중이고 추가 발표에 따라 구속영장 청구 대상이 달라질 수 있다고 합니다. 사건의 쟁점은 첫째, 사법부 독립 문제입니다. 재판 결과에 항의하는 것은 집회의 자유범위 안에 있을 수 있지만 법원 청사 내부 난입은 심각한 불법 행위라는 지적이 있습니다. 둘째, 정치적 파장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지지자들의 대규모 연행 소식이 전해지면서 여야 간 공방과 사회적 논란이 한층 가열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윤석열 대통령 지지자 86명이 법원 청사에서 난동을 부려 경찰에 연행된 사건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앞으로 경찰 수사와 법원의 판단이 어떻게 이어질지 주목되고 있는데요. 윤석열 탄핵 관련 추가 소식이 나오면 저희 필수 상식백과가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윤석열의 상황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